안녕하세요. 미지과학입니다. 아직도 코로나가 기승이네요. 도대체 이 길고 긴 코로나 터널은 언제 끝날까요? 예전 제가 포스트 코로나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언제 끝날지도 모르고 오 년, 십 년, 이십 년 정말 암울하다고 했었습니다. 요즘 보면 제가 이야기한 대로 돼가는 느낌이네요. 오늘은 빨리 끝내고 싶은 코로나가 언제 끝날지 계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코로나십구 하루 확진자 일만 명 나와도 종식까지 삼 년 걸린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신규 확진자가 매일 삼천 명씩 나와도 집단 면역을 이루면 계산상 최소 십 년이 걸린다는 국내 전문가들의 분석이 나왔다고 합니다. 만에 하나 코로나십구가 삼 년 내로 종식되려면 하루 신규 확진자가 최소 일만 명씩 발생해야 한다는 계산이라고 합니다. 아! 지금 뭐라고 하셨죠? 삼천 명은 십 년, 만 명은 삼 년? 아, 정말 화나네요. 그럼 한번 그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정재훈 가천대 길병원 인공지능 빅데이터 융합센터장은 최근 자신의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에 코로나십구 델타 변이로 백신을 통한 면역 수준은 육십사 퍼센트로 추가로 약 십구 퍼센트가 직접 감염돼 자연 면역을 얻어야 한다는 시뮬레이션 결과를 공개했다고 합니다. 정 센터장에 따르면 연구팀은 델타 변이의 기초감염 재생산수를 육으로 가정하고 수리 모델링한 후 결과 코로나십구에 대한 집단 면역을 달성하려면 전체 국민의 약 팔십삼 퍼센트가 면역력이 있어야 한다는 결과를 얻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델타 변이로 백신 효과가 팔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는 점을 감안하면 집단 면역을 확보하려면 추가적인 직접 감염이 필요하다고 분석했다고 합니다. 정재훈 센터장은 이 결과는 약 천만 명가량 누적 확진자가 필요하다는 뜻이라며 계산상 백신 미접종자 중 육백에서 칠백만 명, 접종자 중 삼백에서 사백만 명이 추가로 감염될 것이라고 예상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국내 백신 이 차 접종률은 오십 퍼센트를 달성하지 못했고 코로나십구에 감염돼 완치하면서 생기는 자연면역이 유럽 주요 국가 대비 이십분의 일에서 십분의 일 수준으로 면역 수준이 상당히 낮다고 합니다. 게다가 사회적 거리두기 효과도 지속적으로 떨어져 지난 칠월과 비교해 절반 이상 감소했다고 분석됐다고 합니다.
정 센터장은 앞으로 매일 신규 확진자가 삼천 명씩 나온다고 가정하면 집단 면역 수준에 도달하려면 거의 십 년이 필요하다며 물론 이렇게 오랫동안 사회경제적인 피해를 감수할 수 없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는 가혹하지만 단계적 일상회복이 시작되면 신규 확진자 발생 규모는 이보다 더 커질 것이라며 최소한 매일 만 명씩이라도 새롭게 감염돼야 삼 년 이내에 코로나십구가 잦아들 것이라고 전망했다고 합니다. 또한 하루 신규 확진자가 수만 명씩 발생하고 의료 시스템이 이를 감당할 수 있다면 이에서 삼 년 이내에 코로나십구가 끝날 것으로 내다봤다고 합니다. 연구진은 이런 분석 결과가 대중의 혼란을 야기할 것을 우려해 시각적인 자료도 공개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국내 다른 전문가도 단계적 일상회복으로 인해 국내 신규 확진자 수가 폭증할 것이라고 우려했다고 합니다. 김우주 고려대 감염내과 교수는 바이러스 유행에 여러 가지 변수가 관여할 수 있겠지만 수리 모델링으로 충분히 추정해 볼 수 있다며 문제는 코로나십구에 대한 대중의 경각심이 낮아져 피해가 더 커질 수 있다는 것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간 마스크 착용이나 사회적 거리두기 등 방역수칙을 잘 지키던 대중이 오랜 대유행 기간 동안 지친 데다 단계적 일상회복에 대한 이야기가 이런 희망으로 다가왔다는 분석입니다. 김 교수는 백신 접종률 팔십이 퍼센트로 방역모범국인 싱가포르에서 단계적 일상회복을 하면 신규 확진 이천 명씩 발생하는데 인구 대비 한국으로 치면 이만 명씩 나오는 꼴이라며 국내에서도 이미 서울, 경기에서 각각 천 명씩 나오는 등 엔더믹 같은 상태라고 지적했다고 합니다. 엔더믹은 말라리아, 뎅기열처럼 특정 지역에서 주기적으로 감염병이 발생하는 현상을 말한다고 합니다. 그는 인도는 지난 사월 델타 변이 발생으로 대규모 피해를 입었지만 결국 인구의 약 구십오 퍼센트가 자연면역을 얻어 현재 신규 발생이 비교적 적다며 국내에서는 자연면역 인구도 극히 적기 때문에 단계적 일상회복을 시작하면서 올겨울 최악의 상황이 닥칠 것이라고 우려했다고 합니다. 김 교수는 백신을 맞았더라도 오 개월 지나면 효과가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로 떨어지는 만큼 당분간은 코로나십구에 대해서 여전히 경각심을 가져야 한다고 강조했다고 합니다. 공식적으로는 단계적 일상회복이 시작되더라도 마스크 착용과 손 씻기, 사회적 거리두기 같은 수칙들을 지키는 게 좋다는 얘기입니다. 아, 백신으로 집단 면역된 것도 아니고 거리두기를 제대로 해서 일일 확진자가 덜 나오는 것도 아니고 인도처럼 거의 전부 확진되면서 자연 면역력 확보된 것도 아니고 뭐 제대로 된 게 하나도 없네요.
결국 겨울까지 기다리면서 확진자 폭증을 맞다가 십 년 이상 코로나와 위드코로나 하게 생겼네요. 뭐 끝낼 수 없으니 어쩔 수 없이 위드코로나 가는 건가요? 오늘 좀 열받지만 신선한 정보인가요? 다음에도 저는 좋은 정보 말씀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